군대 전역 후 바로 시작을 했지 알바. 친구 연락을 받고 술 먹고 도는 바닥. 근데 나중에 현타 와서 집에서 망상. 맥주 사고 혼자서 왕숙천에서 방황. 매일 계속 울고 있는 한 남자만의 시간. 구리에서 도농으로 걸어가 보니 집 앞. 부모님의 나에 대해 말을 걸어서 긴장. 아들 이제 정신머리 잡고 다녀라 이 말.
자, 이게 기본적인 플로우잖아.
네.
이게 멋있어야 되는 거야. 이게. 이게 멋있어야 다, 다른 플로우도 할 수 있어. 군대 전역 후 바로 시작을 했지 알바. 친구 연락을 받고 술 먹고 도는 바닥. 근데 나중에 현타 와서 집에서 망상. 맥주 사고 혼자서 왁숙천에서 방황. 매일 계속 울고 있는 한 남자의 시간. 구리에서 도농으로 걷다 보니 집 앞. 부모님이 나에 대해 말을 걸어 긴장. 아들 이제 정신머리 잡고 다녀 이 말.
오리진.
재미가 없지.
예.
재미가 없을 뿐이지.
네.
재미없는 플로우잖아.
네.
근데 래퍼들이 하는 소리가 나지.
네.
그 소리부터 내야 돼.
래퍼들이 내는 소리.
래퍼들이 내는 악기가 돼야 돼. 그 악기처럼 만들어야지.
음.
피아노 연주를 하려면 피아노를 칠 줄 알아야 되잖아.
네.
도레미파솔라시도부터 할 줄 알아야 되잖아.
예.
손가락 번호부터.
예.
이거 모르면 피아노 칠 수 있냐 없냐?
싫어 이건.
칠 수는 있겠지만 불편하겠지.
예.
이게, 이게 편한 거니까 가르쳐 주는 거일 거 아니야.
예.
너도 마찬가지야. 카피 안 하고 건너뛴 거야. 이거 제대로 안 하고 손가락 번호 안 외우고 또 이 한홍이라는 기본기 안 하고 건너뛴 거야. 지금 가사 쓰는 걸로.
예.
왜? 이거 마저도 안 되니까.
음. 그 카피가 안 되니까 지금 이거를
박자를 모르니까. 그러면 이거 말고 어려운 곡 치지 말고 쉬운 곡 치자 이거지.
음. 그러니까 뭐
손가락 많이 안 돌아가는 걸로 가보자 해서 이걸 한 건데, 이거마저도 연주를
빠른 행진곡처럼 막 하는 건가?
젓가락 행진곡이라도 치면 다행이지.
아, 그것도 못 치는.
이렇게 해야 되거든?
네. 음.
이러고 있는 거야. 이 쉬운 걸로, 이 쉬운 것도 이게 안 돌아가니까.
중간에서 이 음.